여드름 흉터는 시간이 지나도 저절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피부 속 깊은 곳까지 손상되어 자연 회복이 어렵죠. 오늘 소개할 방법은 미라젯과 쥬베룩을 이용한 피부 재생 치료입니다. 미라젯은 바늘을 사용하지 않고 고압 제트 분사로 약물을 진피층까지 전달합니다. 레이저 압력으로 만들어진 미세한 물방울이 피부 속을 자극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손상된 피부 구조를 다시 건강하게 만듭니다. 통증이나 붓기가 거의 없어 시술 직후 일상생활 복귀도 빠른 것이 장점입니다. 여기에 쥬베룩을 함께 적용하면 효과는 더욱 강화됩니다. 쥬베룩은 피부 속에 직접 작용하여 꾸준하고 자연스러운 콜라겐 생성을 유도합니다. 덕분에 패인 흉터는 점차 차오르고 피부결과 모공까지 함께 개선할 수 있습니다. 두 시술 모두 단순히 표면을 메우는 것이 아니라 피부 스스로의 재생력을 높여 건강한 피부로 변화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꾸준한 치료를 통해 여드름 흉터를 부드럽게 개선하고 탄력 있고 매끄러운 피부를 되찾아보세요.